완도 전복입니다. 지금 전복 가격 굉장히 많이 떨어진 상태고요. 구미신미 11, 12개짜리가 굉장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뻘락지입니다. 보성 뻘락지고요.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저희는 재구매가 정말 많고요. 그리고 오랜만에 갖고 왔습니다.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목포 먹갈치 30미짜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선도가 좋고요. 이렇게 가다 보면 조금씩 내장이 터질 수는 있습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목포 먹갈치 고소하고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바라금태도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한 상자에 4, 8분의 1은 한 11마리 전후로 들어가고 있고요. 정말 귀한 생선입니다. 그리고 돌게도 들어왔습니다. 돌게가 두 가지 사이즈입니다. 소 사이즈, 대 사이즈 두 가지로 이루어졌고요. 솔직히 많이 나오는 건 대 사이즈가 훨씬 더 물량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순차적으로 배송하고 있고 돌게 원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주세요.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는 걸로 보내드립니다. 질은 지금 거의 살이 꽉 찼고요. 알도 꽉 찬 상태입니다. 암수 수컷 저희가 구별 없이 보내드리고 있는 활돌게입니다. 굉장히 싱싱하고요. 그리고 오판장에 이런 산낙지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산낙지를 이제 저희가 1kg씩 담겨가지고 급냉해서 보내드리고 있고, 여기 보시면 다리가 잘린 것도 있습니다. 산낙지는 정품에 비해서 비품입니다. 저렴한 맛으로 먹기 때문에 저렴한 거 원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지금 낙지 가격 좀 더 비싸잖아요. 저렴한 산낙지 판매합니다. 갈치 속젓도 판매합니다. 500g도 판매하고 있고요. 4kg부터는 업물 봉지로 갑니다. 오징어젓하고 갈치 속젓 판매하고 있습니다. 바지락살하고요. 국내산 바지락살 판매하고 있습니다. 1kg 내외고, 그 다음에 홍합살입니다. 양식 홍합살이고 900g 내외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인기가 가장 많은 완도 보길도 꼭지미역입니다. 꼭지미역이란 이렇게 미역기하고 줄기하고 잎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꼭지미역은 기존에 드셨던 재구매가 정말 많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 다시마입니다. 완도 다시마는, 건다시마는 두툼합니다. 받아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굉장히 두툼하고 좋습니다. 갈치포입니다. 국내산 반건조 갈치포고요. 대사이즈입니다. 소금 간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 간이 딱 맞아가지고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10마리, 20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산 코다리입니다. 가공 국내에서 했고요. 10마리, 20마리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왕특대 부세굴비입니다. 중국산이고요. 가공 국내에서 했습니다. 10마리, 20마리씩 판매하고 있고, 신안산 육젓입니다. 1kg씩 담겨져 있고 사이즈가 크고 맛이 좋습니다. 오늘 육젓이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추젓입니다. 3kg씩 담겨져 있고요. 가장 많이 나가는 새우젓, 국새우젓은 김치에 갈아 넣으면 김치가 굉장히 시원하고 맛이 좋습니다. 멸치액젓하고요. 까나리 액젓 판매하고 있습니다. 5kg, 10kg 단위씩 판매하고 있는 멸치액젓입니다.